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전국투어 3편 강릉항편입니다. 네, 인구항을 거쳐서 강릉항으로 왔습니다. 강릉항에도 이렇게 낚시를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고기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기 좀 나와요? 안 나와요? 자, 고기가 안 나온다고 하네요. 자, 강릉항에 왔으니까 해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릉 해변에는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나와 계시네요. 한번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는 지금 강릉항은 지금 바람도 많이 불고요. 내항 쪽에서 고기가 안 나오네요. 자, 강릉 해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강릉항 해변 안쪽으로는요, 이렇게 커피거리가 있습니다. 커피거리가 쭉 있고요. 자, 오늘 금요일 오후인데 관광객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차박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저기는 갈매기들이 많이 모여 있네요. 먹이를 주는 것 같습니다. 자, 강릉항, 강릉해변, 예, 여기는 안목입니다. 지금은 강릉항이라고 그러는데, 원 지명은 안목입니다. 자, 영상 촬영 중에 강릉에 있는 친구가 전화가 와가지고 또 제가 강릉을 온다는 소식을 들어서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잠깐 끊겼습니다. 자, 바다는 파도가 좀 잔잔한 편입니다. 그렇게 많이 치지는 않고요. 잔잔한 편인데 물은 무척 맑습니다.
자, 저기는 갈매기 먹이를 주고 있는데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우깡을 사갖고 와야 되는데 새우깡을 안 가져와서. 자, 아름다운 해변입니다. 자, 갈매기, 꼬마 아기가 갈매기를 쫓아도 멀리 도망가진 않네요. 자, 새우깡의 유혹을 못 이기고 도망가지도 않습니다. 먹이를 달라고 합니다. 보채고 있는 놈들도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가까이 와도 도망도 가지 않고요. 모여 있네요. 갈매기들이 먹이를 주니까 막 몰려들고 있습니다. 예, 군무가 아주 멋있네요. 자, 막 달라고 보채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영상 재밌네요. 안녕하세요. 빨리 좀 팍팍 좀 줘보세요. <laughs> 영상 좀 찍게. 아, 예, 이렇게 가까이 와서 달라고, 예. <laughs> 아, 멋있습니다. 와, 야, 아, 멋있네요. <laughs> 이쁘네요, 갈매기들이. 자, 애기가 막 쫓아다니는데도 멀리 가지도 않고, 예, 이렇게 몰려들고 있습니다. 아, 와, 오, 왜 도망가지? <laughs> 아, 예, 멋있네요.
야, 나는 새우깡 없어, 임마. 왜 나한테로 오는 거야? <laughs> 자, 좀 멀리서 찍어 보겠습니다.
가자.
자, 이제 새우깡이 떨어졌다고 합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